이천십 년대 이후에 경기 남부권이 갑자기 폭발적으로 개발이 됐단 말이에요. 화성도 마찬가지, 평택도 마찬가지, 성남이라고 달라요.
그쵸.
그 당시에 시장했던 분들 뇌물죄, 업무상 배임죄로 다 들어갔어요. 그 많은 개발에 대한 허가권이 다 시장한테 있는데 성남시의 수뇌부라는 표현을 하잖아요.
어. 시장한테. 그러니까 요게 가장 큰 이슈예요. 지금 성남시 수뇌부가 결정을 했다.
음.
요 단어가 지금 들어갔는데 유동규가 대장동 개발 사업 관련 주요 사항을 모두 단독으로 결정할 수 있는 위치가 아니다.
예.
성남시 수뇌부가 주요 결정을 하는데 민간업자들과 유동규가 중간에서 다리 역할을 한 거다. 성남시 수뇌부 이꼴 시장 아니에요? 음.
수뇌부라는 게 성남시 분당구 수내동에 사시는 분을 얘기하는 거 아닌가? <laughs> 수내동 사시는 분이 누가 있지?
그죠? 음. 그죠?
다들 아실 텐데 이 수뇌부랑 이 민간 사업자가 같이 재판을 받았어야 돼. 개발 사업과 관련해가지고 개발 비리 때문에 업무상 배임이나 뇌물죄로 처벌받으신 분들 사건들하고 지금 대장동 사건하고 크게 사실관계가 다르지 않아요. 장소와 사람만 다를 뿐 그 구조는 똑같습니다.